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독립영화 만드는 영화 소상공인 채널맥의 김홍익 감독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니까 많은 분들이 서로서로 덕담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란 말씀 드리죠. 여러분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바로 우리 이곳 채널맥, 이 채널맥에 복과 함께 큰 선물 가지고 오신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성지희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우리 성 대표님이 큰 선물 갖고 오셨다는 말씀 듣고 너무너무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가져오신 선물 어떤 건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궁금하시죠? 아니, 지난번 방송 나가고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어떤 고민을 했을까요, 감독님?
아, 어떤 분을 최초에 <laughs> 소개할까?
네.
뭐 이런 거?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 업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오늘 이제 저희 코너가 처음으로 소개되는 방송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어느 브랜드를 가장 멋있게 할까? 그거를 굉장히 고민을 해서 엄선해서 오늘 가지고 나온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 브랜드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채널맥이 실제로 독립영화 만드는 사람을 포함한 수많은 콘텐츠 만드는 사람과 함께 정말 우리한테 꼭 필요할 법한 소상공인들을 함께 <laughs> 매칭하는 프로그램인데, 놀랍게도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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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들이대, 들이대, 대놓고 들이대.
들이대. 네. <laughs> 대놓고 들이대. <laughs>
그게 영화든 콘텐츠든 상품이든 브랜드든 들이대.
네. 네.
자, 오늘 어떤 상품 들이댈까요?
네. 네. 자, 먼저 제 뒤쪽으로 계속 화면이 막 돌아갈 거예요.
어, 멋지네.
이미 뭐, 예, 보시면 영상에 예쁘게 나오잖아요. 노란 배경에.
예, 예.
네. 아미토리입니다.
아미토리?
네. 아미토리.
아미토리, 하루를 충전하라.
네.
아미토리.
네.
음.
이 아미토리가 뭘까요?
글쎄요.
영상으로만 보면은 살짝 뭘까 궁금하지 않아요?
딱 보면 아미토리 저렇게, 어, 생긴 거 보니까
네. 예쁘잖아요.
마시는 분말이네.
네네.
마시는 분말.
오, 정답. 네.
어, 하루를 충전한 물에 넣어서 마실 수 있는 것이군요.
네. 네네네.
저기 보니까 보틀이군요. 보틀.
네, 보틀.
맞죠?
네, 그럼요. 잘하셨어요. 띵동댕. <laughs> 네, 이너웨어라고 해요. 그래서 마시는 웨어. 그래서 이 아미토리를 그냥 단순하게 예전에는 피로회복, 뭐 이렇게 우리가 뭐 타우린 이런 거 굉장히 복용 많이 했잖아요.
네.
이거 하나 마시면 어, 뭐 힘이 솟아, 뭐 피로가 풀려 했는데 지금은 그냥 이너웨어처럼 우리가 마시면서 몸도 이렇게 충전하고 이렇게 그리고 회복도 빠르니까. 그래서 링거 한 병을 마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요? 링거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 정도 효과가 있어요. 그럼요. 네.
링거 하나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요?
네, 네.
우리 영양제 주사 맞는 그거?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그럼요. 병원 가면은 우리가 피로 회복하려고 뭐 링거 많이 맞잖아요.
이야, 네.
링거 주사.
그러니까요.
그 한 병을 맞았다고 보시면 돼요.
왜 쓰러질 것 같이 삥 돌 때 가끔 우리 배우들이나
네. 네네. 네.
아, 네.
가끔 응급실 가듯이 가서 한 대씩 맞고 오죠. 우리 링거.
네, 네, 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그동안에는 우리가 이제 비타민으로 많이 이거를 흡수를 해서 복용을 했다면 이제는 그냥 흔들어서 마시면 돼요. 물처럼. 그리고 이게, 어, 좋은 게 예전에 제가 커피 너무 좋아했었어요. 근데 커피 마시는 것보다 오히려 아미토리 이 한 병이 저한테는 훨씬 더 이렇게 그냥 피로 회복이 훨씬 더 빨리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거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네.
네네. 감독님도 제가 준비해드린 거 이따가 한번 맛 보시면서 정확하게 좀, 네, 어떤 분들이 마시면 좋겠는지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어, 좋죠. 일단 이런 건 맛을 봐야 됩니다.
네.
어떻게 맛을 보면 되는 건가요?
<laughs> 네네.
물에 타 먹나요?
화면이 조금 있어요. 보시고 좀 제가 이렇게 복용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까요?
어, 네. 화면 한번 보시죠.
네. 아이가 들고 있죠? 네, 네, 네.
네.
아이도 이렇게 잘 마셔요.
네.
네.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마시는 거예요. 솔직히 이렇게, 어, 성인들만 마시는 이 비타민일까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단백질이에요.
음.
단백질. 맛있는 단백질.
단백질. 단백질.
네, 네. 그래서 이게, 어, 성장기의 아이들도 당연히 좋지만 또 이렇게 수능 시험생, 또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 뭐 정말 다양하게 누구나 남녀노소 마실 수 있는, 네, 우리 아미토리입니다.
음. 네.
네, 좋죠?
멋지네요.
네, 이렇게 애기가 <laughs> 깜찍하게, 네, 너무 맛있어서 홍보하고 있고요.
네. 음.
어, 아미토리에 들어가 있는 이 성분들이에요.
네.
아르기닌, 옥타코사놀, 타우린, 글루, <gasps> 뭐 타민, 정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어, 네.
네.
비전문가지만 어디선가 몸에 좋은 것들로 얘기하는 걸 할 때마다 들은 그런 얘기 생각나네요.
다 챙겨 드세요? 네. 요새 이제 케이블 티비 보면은 뭐 의학 정보 이 프로그램 많잖아요. 뭐 언어, 여기에 나오는 거 왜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예, 예.
음.
그래서 오늘 한번 맛을 보시고 감독님도 어, 이런 분들이 어, 마시면 너무 좋겠다라고 솔직하게 진짜 네, 후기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운동하시는 분들, 뭐 트레이너 분들, 뭐 이 진짜 많이 사랑한 우리 아미토리예요.
음. 음. 음.
자료를 만들어봤죠.
저 사진을 보니까 공통점이 있네요.
네, 뭐요?
건강해 보인다, 사람들이.
아, 그렇죠. 네네.
건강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저걸 먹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근데 이제 저랑 감독님은 사실 우리는 운동을 좀 그닥 이렇게 좀.
네.
<laughs> 네, 바쁘니까요. 네, 합리화. 네. 그래서 우리는 좀 피로회복으로, 왜냐면은 일상이 좀 지치고 야근 많이 하고 뭐 모니터 많이 보시고 날 많이 새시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도 굉장히 필요한 이 아미토리예요.
에헤. 진짜 필요하겠어요.
실제. 예, 그래서 수험생들이 진짜 이거 하루에 한 포 먹고 뭐 진짜 S대 많이 갔다라는 후문?
네.
<laughs> 아, 이건 살짝. 네네.
링거를 하나씩 그냥 마실 수 있다고 하면 사실 비교할 바가 없네요.
네. 너무 좋죠.
다른 어떤 거랑 영양제, 기타 등등 무엇보다.
네네. 네. 방법은 똑같아요. 이게 지금 뭐 열네 포, 뭐 스물여덟 포 다양한데 오늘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들고 다니시면서 요거 한 달에 그냥 이 일에 하나 정도만 마셔도 정말 몸이 다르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요거를 개봉을 하면 이렇게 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예, 예, 예.
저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
그래서 어, 이거 보면 이렇게 이지컷으로 깔끔하게 돼서 그냥 이렇게 감독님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냥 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 그냥 예전에는 왜 그 레땡땡 있잖아요. 약국에서 파는 요렇게 해서 그냥 마셨잖아요.
네. 네.
그렇게 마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 근데 그 비추천, 우리는 이 보틀이 있거든요.
오.
이 보틀에 여기를 이렇게 부어 넣어요.
네.
이렇게. 네네. 근데 감독님은 그냥 물병에다가 생수에다가 하나 하시면 돼요. 이 오백 밀리리터 이 생수 한 병에 이 한 포가 가장, 어, 그냥 평균, 음, 평균 복용량이에요.
물병에다. 오, 그래요?
네네네.
여기에 하나.
네네. 근데 이제 컵을 드린 거는 감독님이 조금 더 이렇게 색깔도 조금 보여드릴 수 있게, 네, 하려고 제 컵을 준비했습니다.
카드.
네, 그렇게 해서 그냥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저는 여기다 생수를 하나 더 넣어서 이 보틀 드리니까요. 그러니까 산에 가실 때나 운동하실 때, 자, 이게 딱 오백 밀리리터 생수예요. 막 흔들어 주시면 돼요. 네.
막.
물에 시키 시키 시키. 그냥 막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컬러가 좀 예쁘죠? 열대과일 맛인데 향이 좀 어때요? 지금 향 나지 않아요? 이 분말 향.
나죠.
네네네.
네, 나네요.
<laughs> 자, 이게 아미토리예요.
약간 뭐랄까?
네, 커피 많이 마셨던 분들도 이 아미토리가 정말 이렇게 습관화가 된다고 하면 커피를 아마 그 서너 잔 마실 거 아마 굉장히 많이 줄일걸요.
음.
네, 제가 지금 실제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실제로 복용한 지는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우리 아미토리 브랜드가 런칭한 게 지금 한 이 년 좀 넘어요. 삼 년 차 돼가고 있는 브랜드인데 아주 젊은 여사장님.
와, 이거 빨리 마시고 싶어요.
네네. 빨리 한번 드셔보세요.
우리 촬영 시간도 이제 없어요.
그리고 여기 한번 따라서 한번 보여줘 보세요, 감독님. 네.
아, 스타일이.
맛이 어떨까요?
어, 이온 음료 같은 느낌도 있고 상큼한 과일 향이 나니까 일단 먹는 게 쉽고
그쵸. 그쵸. 네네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 잔 이렇게. 네.
콸콸콸 들어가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감독님 우리 이제 방송 많이 조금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한 잔씩 드시면서 방송 진행하시면 훨씬 더 이렇게 집중력이 좀 높아질 것 같아요. 그죠? 음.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미토리 <laughs> 준비해왔고, 조금 더 이렇게 맛을 좀 내려면 이렇게 두 포 정도 넣으면 훨씬 더 좀 영양가 있게 좀 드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진한 맛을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데 하나 더 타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좋을 것 같죠? 네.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에 조금 더 이렇게 약간 맛이 흐리다 하면 한 포 더 넣어서 두 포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아미토리는 제가 지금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이 브랜드예요. 시크릿 비에프 랩의 아미토리고요. 아미토리는 여기 아래 자막 나갈 거잖아요. 그래서 구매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열네 포던 스물여섯 포던 또 더 큰 양이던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선물용으로 너무 좋으니까 수험생 있으신 분들, 또 아이가 또 이렇게 진짜 더 많이 성장을 좀 더 이렇게 원한다 하시는 부모님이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인생의 엑기스 같은 게 필요한데 우리 건강의 엑기스 같은 게 사실 필요할 수 있겠네요.
<laughs> 네. 필요하죠. 네.
저희같이 아주 열혈로 독립영화 찍는 사람을 포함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을 포함해서 항상 공부하는 학생들을 포함해서 이런 사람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엑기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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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토리입니다. 네. 저희 오늘 들이대 대놓고 앞광고 첫 시간인데요. 그래, 아미토리가 오늘 조금 더 이 좀 분위기를 좀 잘 이렇게 끌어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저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 브랜드 제가 진짜, 어, 그 애정해요.
아, 애정한다.
네, 애정해요. 저한테는. 그래서 진짜 고민 많이 한, 했어요.
음,
어느 브랜드를 첫 번째로 방송을 소개해드릴까. 예, 할 정도로 제가 사랑하는 이 아미토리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많이, 네, 아미토리, 네, <laughs> 사랑해주세요.
애정할 수 있는 아미토리 여러분, 여러분께 조만간 여러분의 콘텐츠와 함께 이 상품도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여러분 오늘 처음으로 제가 아미토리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이 대놓고 들이대 앞광고 순서는 이제 앞으로 제가, 어, 다른 브랜드도 이렇게 좀 소개를 많이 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이거 너무 좋은데 하시면, 어, 이렇게 문의하시면 제가 멋들어지게 소개를 <laughs> 해 드리겠습니다. 맞죠, 감독님?
어, 맞습니다.
네, 네.
저는 사실 말이 필요 없고 오늘 이거 마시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그 성과가 어떤지 다음 방송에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자, 여러분, 아미토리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